여러분, 제가 돌아왔습니다. 잘 지내셨죠? 저 좀 간만에 왔죠? 제가 몸이 좀 안 좋아가지고 좀 쉬었어요. 그러는 와중에 제가 최근에 수영을 시작했거든요. <laughs> 근데 그걸 하고 나니까 몸이 <laughs> 여튼 그래서 제가 조금 쉬었는데 그동안 잘 지내셨길 바라고, 이번 주 영상은 자라하고 H&M 둘 다 털었는데 같이 두 브랜드 섞어서 보여드리려고요. full H&M입니다. top도 린넨, 스커트도 린넨, 너무너무 정말 여름 느낌 가득한 룩인데 이거 둘 다 강추고 특히 이 top 완전 강추! 보면 플리츠 주름이 짝짝짝짝 들어가 있으면서 하단은 약간 플레어 라인처럼 이렇게 흐르거든요. 등 부분에도 다 플리츠 들어가 있어요. 그러면서 컬러가 브라운은 아니고 좀 짙은 베이지? 브라운이라고 하기에는 약간 옅은 황토색? 그런 느낌인데 요런 컬러가 여름에는 되게 피부톤 건강해 보이고 또 동양인 피부톤에 되게 예쁜 컬러예요. 그래서 요 top 너무 예쁘고 약간 뱃살 가려지고 <laughs> 그리고 넥 부분도 이뻐. 넥이 완전 round도 square neck도 아닌데 스퀘어 넥처럼 이렇게 넓게 빠지면서 라운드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적당히 시원하게 파졌으면서 가슴골이 보인다거나 그러지가 않아요. 그래서 넥라인도 feminine하고 너무 이뻐. 스커트, 린넨 스커트, 베이지 컬러, 옆에 트임이 이렇게 있고요. 셔링이 허리 부분에 좀 잡혀 있어요. 이렇게 보면 요렇게 요만큼 셔링 잡힌 거 보이시죠? 그래서 그냥 민자로 뚝 떨어지는 스커트가 아니라 약간 셔링 디테일에 요런 약간 액세서리도 추가가 돼 있고 트임도 이렇게 있어서 마냥 흔한 베이지 린넨 스커트가 아니에요. 서머 느낌도 있으면서 적당히 꾸민 느낌, 적당히 서머 느낌 있어서 되게 과하지 않게 여름 느낌을 낼 수 있는 그런 린넨 스커트예요. 그래서 전 요거 두 개 같이 코디했는데 이렇게 입으면 약간 세트 같지도 않은데 약간 뭔가 세트 같은 바캉스나 여름 여행이나 휴가지에서 코디했을 때 굉장히 예쁘게 코디될, 사진 잘 나올 코디템들이에요. 똑같은 스커트에다가 지금 top만 H&M 니트 top으로 바꿨는데 저도 컬러 있는 제품 잘 안 입거든요. 근데 여름은 컬러 좀 가져야 돼. 특히 이거 제가 컬러 하나만 보고 선택한 니트인데 이게 초록색이라고 하기에는 굉장히 웜하고 연두색 같기도 한데 되게 성숙한 느낌의 그린이에요. 어려 보이고 막 팍 튀고 그런 그린이 아니라 되게 약간 톤 다운 됐으면서 웜한 느낌이 가득한 그런 니트 소재의 그린 컬러인데 이게 이런 베이지나 브라운에 매치하잖아요. 너무 세련돼요. 소재가 그 차가운 여름 니트 소재 아시죠? 몸에 착 붙는 그 소재거든요. 그래가지고 몸에 착 붙기는 한데 이런 옷들은 또 이렇게 좀 착 붙게 입어줘야 그게 룩이에요. 근데 정말 컬러가 너무 잘 나와서 이거는 H&M인데 약간 마시모두띠 느낌이 나요. 저 마시모두띠 진짜 짱팬이고 엄청 자주 입는 거 아시죠? 이 니트 top은 뭔가 마시모두띠야. 꾸안꾸 여름룩의 정석. 거기에 제가 너무너무 애정하는 프렌치 한 방울이 담긴 안 이쁠래야 안 이쁠 수가 없는 화이트 스커트 룩에 스트라이프 티셔츠 조합인데 티셔츠는 H&M, 스커트는 자라예요. 우선 이 티셔츠 완전 강추. 저 스트라이프 티셔츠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제 얼굴에 안 어울려요. 근데 이게 화이트가 아니라 약간 아이보리예요. 그래서 그 아이보리랑 블랙의 조합이라 저는 완전 화이트에 블랙 스트라이프가 뭔가 되게 얼굴이 어색한 사람이거든요. 근데 요건 이뻐. 요건 이뻐. 그리고 이렇게 아이보리로 돼줘야 밑에 화이트로 입었을 때 너무 막 깔맞춘 느낌이 안 나고 되게 예쁘거든요. 컬러 한 방울 이렇게 옅게 들어간 게 이 아이보리 컬러 저거 라지 했어요. 완전 넉넉하게 입고 싶어서 저 라지 했고, 여기에 이렇게 팍 파지는 이 화이트 롱스커트 사각사각한 소재인데 이게 사이즈가 좀 근데 그래요. 이게 X small이에요. 근데 여기가 밴딩이 쫀쫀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래서 X small을 선택했는데 그래도 이게 커요. 쫀쫀하게 쫙 붙지 않아요. 그래서 웬만한 분들 다 한 사이즈 다운하셔야 돼요. 좋은 점은 주머니가 있다는 점. 스커트에 주머니 있고 없고 완전 다른 거 알죠? 그래서 주머니 이렇게 있고 굉장히 롱하고 maxi해요. 근데 이게 허리가 쫙 올라붙었으면 조금 더 기장이 요렇게 떨어질 텐데 이렇게 입어도 허리가 짝짝 내려가서 되게 maxi하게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사이즈는 이슈가 있으나 스커트 자체는 여름 내내 정말 너무 예쁘게 입을 화이트 롱 스커트예요. 주름도 되게 풍성해. 그리고 사각사각한 이 느낌. 그리고 두께가 얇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언더웨어 비침이 거의 없어요. 취향 저격. 완전 제 취향입니다. 완전. 위아래 다 자라 제품이거든요. 우선 top은 일상생활에서 입기에 조금 문제가 있다. 하지만 여름에는 내가 만약에 여행 계획이 있거나 바캉스 있으시거나 그런 분들 이 top 너무 이뻐요. 이게 다 이렇게 묶어서 하게 돼 있고 사실 이게 오픈이거든요. 그래서 일상생활에서 입기는 좀 힘듭니다. 제가 봤을 땐. 그래도 이 디테일이나 디자인 같은 게 굉장히 여리여리한 그 서머 바이브가 진짜 제대로예요. 이런 디테일도 너무 잘 나왔어. 제가 이거 좀 이따가 어떻게 데일리하게 입는지도 알려드릴게요. 거기에 이 브라운 스커트. 저랑 취향 비슷하신 분들 느낌 오죠? 이것도 자라인데 뭔가 마시모두띠다. <laughs> 마시모두띠 느낌 너무 가득 나고 약간 세틴 스커트 소재처럼 찰랑이게 축 늘어지는 그런 소재거든요. 근데 매트해요. 매트한 마무리라서 거기서 뭔가 쿨함이 한 방울 있어. 쿨해. 반딱반딱하지 않아. 그리고 아주 아주 진한, 완전 진한 초코 다크 브라운이라서 고급스러워요. 컬러 자체가. 이건 실패할 수 있는 컬러가 아니에요. 누가 입어도 정말 고급스러워 보이는 그런 컬러인데 되게 키 커 보이고 다리 길어 보이는 그런 디자인이에요. 거기에다가 러블리한 요런 top. 짜라! 이번에도 위아래 다 자라인데 제가 아까 입었던 그 top 요렇게 입으면 데일리예요. 아, 근데 제가 지금 입은 게 티가 조금 에란데 이런 식으로 화이트 티셔츠 입고 이렇게 여리하게 약간 노출 있는 거 이렇게 매치하잖아요? 그럼 너무너무 자연스럽게 룩이 완성되면서도 이 top의 느낌도 가져가고 화이트의 여리함도 가져가고 되게 예뻐요. 대신에 이 안에 입은 티셔츠가 굉장히 몸에 핏대고 약간 크롭한 기장이어야지 이뻐요. 근데 전 이게 사이즈가 완전 핏대지도 않고 기장이 길어서 지금 이거 안에다 넣는데 이렇게 티셔츠를 안에 입으면 안 되고 티셔츠가 여기서 끝나야 돼. 끝나. 차라리 끝나서 살짝 살이 보이더라도 그렇게 딱 맞는 티셔츠 있죠. 그런 화이트 티셔츠에 이렇게 top 입잖아요? 금방 데일리해져요. 그러면서 소녀함 그대로 가져가는 거 느껴지시죠? 데일리하고 이렇게 입으면 너무 예쁘고 여기에 tiered 스커트, 주름이 풍성한 브라운 컬러 스커트인데 밴딩이에요. 여기 리본 보이시죠? 밴딩이고 요런 스커트 룩, 미니 스커트든 롱 스커트든 전 여름에 부츠를 매치하면 그게 그렇게 스타일리시해요. 여름에 전 이게 약간 앵클 부츠 정도 기장인데 약간 웨스턴 부츠 바이브가 있는 베이지 스웨이드 부츠거든요. 이렇게 부츠를 롱 스커트에 매치하거나 미니 스커트에 여름에 매치하면 진짜 너무 스타일리시해요. 너무 옷 잘 입은 느낌. 여기에 샌들 신거나 그러면 너무 흔하잖아요. 이렇게 부츠를 신어줘야 스타일리시함이 있다. 그래서 여름에도 부츠 코디 많이 많이 하시고, 이 스커트는 전 스몰 했는데 밴딩이라서 사이즈가 문제가 있진 않지만 이것도 X small 했으면 훨씬 좋았을 것 같아요. 크긴 커요. 쪼여도. 그래서 이것도 하실 분들은 한 사이즈 다운하시고, 이렇게 브라운 컬러 스커트 제가 아까도 코디했지만 이렇게 풍성한 스커트든 아까처럼 이렇게 샥 얄쌍하게 빠진 스커트든 여름에 하나 있으면 정말 예쁘게 코디할 수 있는 아이템이에요. 근데 이번에 자라에 브라운 스커트가 너무 예쁜 게 잘 나왔더라고요. 요것도 그것도. 출근룩 가야죠, 여러분. 출근룩 가야 됩니다. 상의에 입은 요 베스트는 사실 작년 자라 제품인데 제가 작년에 사서 진짜 잘 입고 있는 제품이고, 이 밑에 입은 요게 지금 자라 신상이에요. 화이트 린넨 스커트인데 제가 찾고 있던 것 중에 린넨 스커트가 뭐냐면 그냥 밴딩으로 띡 돼 있고 그냥 군더더기 없이 그냥 툭 떨어지는 약간 일자에 가까운, 너무 딱 붙지 않는 약간 좀 편안하게 막 입었어, 린넨 하나 그냥 입었어, 그런 느낌의 화이트 스커트를 제가 찾고 있었어요. 화이트 아니면 베이지? 근데 자라에 있더라고요. 이거 스몰인데 제가 찾던 딱 그 느낌이에요. 그래서 요렇게 좀 깔끔한 요런 베스트에 입어주면 베스트는 좀 깔끔하고 좀 포멀한 느낌이 있잖아요. 근데 스커트가 약간 편해요. 약간 한 템포 빠진 느낌이야. 그래서 되게 느낌이 너무 세팅됐다 그런 느낌이라기보다 잘 입었다, 적당히 힘 빠질 땐 힘 빠지고 들어갈 땐 들어갔다 그런 느낌이 날 수 있는 룩이거든요. 그래서 이 스커트 너무 추천하고, 저 이거 스몰인데 얘는 사이즈 괜찮아요. 얘는 X small보다 스몰이야. 그래서 얘는 정 사이즈 하시면 딱 좋을 것 같고, 클래식 여름 룩입니다. 제가 여름에 꼭 하는 룩이고, 요런 여성스럽고 feminine한 느낌 가득한 여리한 느낌의 요런 top에 롤업 데님, 거기에 그냥 하찮은 리본 플랫, 거기에 그냥 woven bag이나 바스켓 백 이렇게 입으면 정말 여름 느낌 청량함에다가 프렌치 느낌에다가 제가 진짜 진짜 좋아하는 룩이거든요. 요거는 여기 리본이 있잖아요. 요렇게 요렇게. 근데 이 리본이 묶어주면 여기가 막 의도적으로 벌어지거나 그러지 않아요. 그래서 그냥 요 정도만 보이고, 여기 소매가 완전 sleeveless도 아니고 완전 반팔도 아니에요. 한 요만큼만 요렇게 내려오거든요. 그래서 저는 요 부분도 마음에 들고, 전체적으로 주름이 풍성하면서 feminine하죠. 좀 여리한 소녀 느낌도 많이 나고, 그래서 요런 거는 그냥 무뚝뚝한 데님 하나 입어주면 돼요. 근데 여름은 아무래도 너무 와이드해서 끌리는 데님보다는 이렇게 딱 발목에서 떨어지거나 롤업 데님 요렇게 입어주면 시원해 보이고, 그죠? 룩도 좀 완성된 느낌이 더 나는 것 같고 스타일도 더 나는 것 같아서 저는 롤업 데님 한겨울 아니면 이렇게 한여름에 되게 자주 입거든요. 요 블라우스 룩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제가 데님에 무조건 이쁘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그런 데님이에요. 블랙 데님, 버뮤다 팬츠, 무릎까지 오는 블랙, 여기에다가 귀여운 feminine한 블라우스, 선글라스, 거기에 가죽 가방, 꼬임 디테일 woven 느낌이 있는 서머 가방, 거기에 블랙 메리제인. 이렇게 신어주면 너무 과하게 소녀소녀 하지도 않으면서 데일리한 느낌은 있으면서 이런 블라우스가 좀 부담스럽게 느끼셨던 분들도 데일리한, 그죠? 완전 너무 데일리하죠. 너무 데일리한데 그 여름 느낌과 서머 소녀 느낌을 잃지 않은 그런 느낌으로 입을 수 있어서 어쨌든 결론은 하나 가지고 있으면 가지고 있는 데님 소재, 뭐 지금 제가 입은 것처럼 버뮤다 팬츠나 그냥 롱한 데님이나 뭐 린넨 데님이나 요즘 많잖아요. 그런 거 요렇게 입어주면 good입니다. Good. 그 다음은 이 빨간 가방, H&M 신상 라피아백. 뭔지 아시죠? 근데 빨간색이에요. 그래서 처음에 제가 이미지 보고는 아, 너무 예쁘다, 되게 잘 들 것 같다, 그래서 제가 일단 샀는데 사실 지금도 반반이에요. 예쁘단 생각 반, 그냥 평범하단 생각 반인데 일단은 홈페이지에서 보고 궁금하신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제가 보여드리려고요. 굉장히 가벼워요. 그 라피아 소재 그거라서 너무너무 가볍고 되게 예쁜 정빨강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여름에 들면 지금처럼 저 그냥 이렇게 아까 그 자라 화이트 스커트 여기에 fisherman 샌들에 그냥 블랙 니트, 그냥 거기에 빨간 가방 이렇게 툭 이렇게 들면 가방 하나의 느낌만으로 굉장히 상큼하게 여름 분위기 낼 수 있어서 이렇게 긴 스커트나 긴팔에도 이렇게 입어주면 뭔가 여름 느낌, 상큼이 이렇게 낼 수 있는 건 맞거든요. 가격이 좀 착하고 가지고 있으면 가볍게 여름에 휘뚜루마뚜루 들기 좋지 않을까 싶어서 네, 이쁘다. 이쁘죠? <laughs> 그래서 화이트 스커트 좋아하시는 분들 레드 가방 너무너무 코디 잘할 수 있는 아이템인 건 맞아요. 그래서 요거 이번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봐주신 분들 한 분 한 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물어보시거나 언제든 뭐 제 인스타그램 오셔서 물어보셔도 되고 저는 곧 바로바로 또 오겠습니다. 바이!